존경하는 1350만 경기도민 여러분, 송한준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이재명 도지사와 이재정 교육감을 비롯한 공직자와 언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용인 출신 제2교육위원회 소속 엄교섭 의원입니다. 오늘 본 의원은 우리 경기도의 미래 일자리에 대한 지원 강화와 문화산업 유치, 그리고 보육과 교육은 경기도가 책임을 나눠줘야 한다는 점을 말씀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먼저 지난 2월 SK하이닉스는 반도체 특화 클러스터의 최종 입지로 용인을 선택하였습니다. 최적의 입지 조건을 갖추었지만 그동안 수도권은 과도한 규제와 비수도권 지역의 극심한 반대로 인해 반도체 특화 클러스터의 유치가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하지만 경기도가 중심이 되어 정부와 정치권, 기업을 설득해왔고 드디어 어제 국토교통부 수도권 정비위원회에서 산업단지 물량 추가 공급 안건을 최종 승인하였습니다. 그 결실로 우리 경기도는 이제 반도체 산업의 메카로 자리매김함은 물론 양질의 일자리 창출과 지역 발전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에 본 의원은 그동안 경기도의 노력을 치하하면서 아울러 반도체 특화 클러스터가 끝까지 성공적으로 조성될 수 있도록 경기도의 지속적인 관심과 두 가지 지원을 부탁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클러스터 단지로 진입하는 국도 및 지방도로의 확충에 경기도가 관심을 가져주시고 외곽에서 단지로 진입하기 위해서는 세 곳의 도로 확충이 필요한 사항입니다. 세 곳 모두를 용인시가 독자적으로 비용을 감당하기에는 역부족입니다. 도로 확충에 적절한 국도비를 지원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겠습니다. 또한 반도체 특화 클러스터는 SK하이닉스 외에도 50개 이상의 반도체 협력업체가 입주할 예정이고 입주까지는 10여 년이 소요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따라서 용인시가 특화단지 조성에 초점이 맞추어진 행정조직을 한시적으로 운영하여 차질 없이 단지 조성을 마무리할 수 있도록 세과 44명 규모의 한시적인 행정기구 설치를 적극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대한축구협회가 한국축구의 요람으로 조성하려는 대한민국 축구종합센터가 반드시 경기도에 유치될 수 있도록 경기도가 지원에 적극 나서주시기 바랍니다. 대한축구협회는 1,500억을 투입해 축구종합센터를 이전하기로 하였습니다. 센터를 유치하기 위해 김포, 여주, 용인을 포함한 8개 시군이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축구종합센터가 유치되면 일자리 창출 등 200억 원의 경제 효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되기에 유치전은 갈수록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경상북도는 도내 시군이 유치할 경우 200억 원을 지원한다고 이미 발표한 바 있어 광역지자체의 노력이 더 절실해 보입니다. 존경하는 도지사님께서 축구종합센터가 경기도에 입지할 수 있도록 꼼꼼히 챙겨주시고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합계 출산율 0.98이라는 국가 붕괴 수준의 초저출산을 맞아 본 의원은 이제 경기도가 진지하게 고민해 주시고 아주 작은 구체적인 방안부터 실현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바로 사회적 돌봄 기능 강화입니다. 한마디로 직장을 다녀야 하는데 아이를 돌봐줄 사람이 없다면 누가 아이를 낳겠습니까? 본 의원은 거창하지 않아도 시범사업으로 경기도가 31개 시군에 단 한 개씩이라도 24시간 아이를 돌볼 수 있는 돌봄센터 운영을 제안합니다. 현재 운영 중인 어린이집을 24시간 운영체제로 전환하는 것도 좋고 행복센터나 주민센터, 학교의 유희교실을 활용해도 좋습니다. 양육과 보육을 국가가 책임진다고 구호에만 머무를 게 아니라 구체적으로 작은 것부터 실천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짧은 5분 동안 세 가지 사안을 말씀드렸습니다. 지사님께서 꼭 관심을 가지고 도민이 행복해질 수 있도록 지원해 주시기 바라며 5분 자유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